오늘 울산에서 일하러 네, 네 시간 반을 달려서 오신 선주분이십니다. 아까 아주 행복해 하시는 모습을 <laughs> 찍었어야 됐는데 박수 치셨잖아요.
네.
<laughs> 네, 어, 세팅해 놓은 거 보시고 너무 마음에 드신다고 되게 행복해 하셨습니다. 그리고 요거 세팅한 거 보고 그리고 요 선주분도 똑같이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지금 <clears throat> 네, 작업 중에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하나하나 이제 저희 대표님이 네, 설명을 해주실 텐데 그래도 쓱 한번 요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카약 선주분이 아까 하시-, 그러셨어요. 카약은 좋은 점이, 제일 좋은 점이 혼자 타는 거래요. <laughs> 네, 확 이해했습니다. 네, 혼자 이렇게 떠서 생각도 하고 여유도 즐기고 낚시도 하시고 네, 편하실 것 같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폴리마린 대표 피카소 칠십이입니다.
네.
오늘은 올해 가장 인기가 많았던 카약 중에 하나인 보나파이드 피더블유알 일이구 제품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
네. 네.
자, 오늘 선주님이 멀리 울산에서 오셨는데요. 어, 새벽 두 시에 일어나서 한 걸음에 다, 달려오셨습니다.
도망가셔.
와서 보시고 저희가 튜닝해 놓은 구석구석 이제 꼼꼼히 보시면서 너무 마음에 드셔서 박수를 <laughs> 쳐주셨습니다.
<laughs>
앞에부터 간단히 설명드리면,
대표님, 이거는 쇼츠예요? 잠깐만요.
네.
이제 돌릴게요.